안녕하세요. 루시아입니다. 천에 그림을 그리실 때에는 수틀에 끼워서 그리시든지 아니면 바닥에 헌수건을 깔아서 그림을 그려주세요. 오늘은 오 분 만에 그릴 수 있는 장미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. 천에는 천 전용 물감을 사용하셔야 세탁을 해도 지워지지 않아요. 장미에는 세 가지 물감을 사용을 할 건데요. 베이비 블루와 그리고 dark rose, yellow를 준비를 해주시고요. 잎을 그릴 때 사용할 그린 애플과 그리고 아보카도 그린은 아주 조금만 짜주세요. 그리고 포인트로 사용할 아보카도 그린과 와인 색깔은 따로 준비를 해줍니다. 이 그림은 물의 농도가 가장 중요한데요. 물감과 물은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주세요. 그리고 이때 와인과 포인트로 사용할 아보카도 그린은 물을 섞지 않습니다. 붓은 둥근 붓을 준비를 해줍니다. 우선 물감과 물을 잘 섞어서 둥글게 원을 그려주세요. 물감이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와인 색깔을 붓에 묻혀서 회오리 모양으로 원 안에 그림을 그려줍니다. 나뭇잎 역시 장미 그림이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장미 주위로 큰 잎을 다섯 장이나 여섯 장 정도 그려주세요. 이때 서로 물감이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시면 물감이 조금씩 서로 스며들어서 훨씬 더 예쁜 그림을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.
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